자, 여러분 드디어 삼각함수 단원입니다. 어, 저도 그랬지만 학생들이 특히 이 단원을 어려워하거든요. 뭐 물론 완전히 처음 배우는 개념이 등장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중학교 삼각비 내용을 잘 몰라서 이 단원을 어렵게 느낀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각함수 들어가기 전에 고등학생의 관점에서 삼각비를 좀 쉽게 이해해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고 가보도록 합시다. 그럼 삼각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다. 일단 삼각비라는 용어를 이해해야 되는데 삼각형의 길이의 비라는 그냥 용어입니다. 먼저 삼각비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닮음이라는 걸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닮음이라는 건 저희가 중학교 때 배우긴 하지만 말 그대로 닮아 있다는 뜻입니다. 닮음의 교과서적 정의는 어떤 대상을 축소하거나 확대해서 합동으로 만들 수 있을 때 두 도형이 닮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굳이 교과서적인 정의로 외우고 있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닮음은 여러분들이 피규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피규어. 여러분 요새 뭐 체인소맨의 레제 이런 캐릭터 유행하잖아요. 저희가 레제 피규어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실제 레제 캐릭터가 팔 등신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키에 머리가 여덟 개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레제 피규어도 당연히 동일한 비율로 줄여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팔 등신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일정한 비율로 늘리거나 줄여놨을 때 두 도형을 닮음이라고 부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대표적인 닮음 조건 중에 저희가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에이에이 닮음이 뭐냐면 삼각형에서 각도 두 개가 동일하면 닮음이라는 뜻이었죠. 그러면 저희가 직각삼각형은 직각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리고 여기 각도를 제가 뭐 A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조금 더 큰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 각도가 A라고 한다면 둘이 닮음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구십 도랑 A가 같으니까요. 이렇게 직각삼각형은 직각이 하나 있다는 게 전제가 돼 있으므로 각이 하나만 같기만 해도 둘이 닮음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둘이 닮음이라는 건 피규어를 생각하라 했죠, 선생님이. 둘이 길이의 비율이 동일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길이가 오다, 삼이다, 사다 라고 적으면 예를 들어서 여기 길이가 십오래요. 그럼 여기 길이는 몇이 될까요? 당연히 구가 되겠죠. 비율이 동일하니까. 여기 길이 같은 경우에는 그의 세 배인 십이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삼각비는 정말 별게 없습니다. 닮음인 두 도형은 길이의 비가 동일하다 그랬었죠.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작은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의 비를 쟀다고 하면은 오분의 사가 될 텐데 큰 삼각형에서도 빗변분의 높이의 비를 재보면 십오분의 십이니까 나눠져서 오분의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당연한 겁니다. 둘이 닮음이니까 비율이 동일하기 때문에. 반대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이분의 빗변, 높이분의 빗변을 해도 그 값이 동일하게 나올 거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죠? 근데 수학자들이 이걸 매번 빗변분의 높이라고 부를 수 없으니까 빗변분의 높이를 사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빗변분의 밑변을 코사인이라고 부르기로 하고요. 그리고 밑변분의 높이를 탄젠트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용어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두 삼각형이 만약에 닮음이면 길이 비가 일정하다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내용 활용해서 특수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내신 같은 거 보면은 그때 삼각비 단원에서 막 표 같은 거 외웠을 거예요. 사인 삼십 도 얼마고 사인 육십 도 얼마고 이렇게 외웠을 텐데 그걸 고등학교 삼 학년 끝날 때까지 다 외우고 있긴 너무 힘드니까 외우지 않고 좀 이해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특수각은 저희가 총 다섯 가지를 배울 겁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먼저 삼십 도와 육십 도, 그리고 사십오 도, 영 도와 구십 도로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 도와 육십 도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을 저희가 떠올려 줄 거고요. 사십오 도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을 통해서 알아낼 겁니다. 그리고 영 도와 구십 도는 제가 극한을 활용해서 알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미적분에서 나오는 그 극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도망가실 필요 없습니다. 먼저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십 도, 육십 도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도, 육십 도를 구하려면 먼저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을 그려주면 됩니다. 정삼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가 육십 도죠. 그럼 제가 이걸 절반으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반으로 갈라보도록 하면, 자, 여기가 이니까 절반으로 잘린 이 부분의 길이는 일이 되겠고요. 이 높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삼이 될 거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딱 절반 갈라준 거니까 이 부분 각도는 삼십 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을 절반 자른 것을 가지고 삼각비들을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인 육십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삼십 도 얼마? 이분의 일. 뭐 탄젠트 삼십 도 얼마? 루트 삼분의 일. 자, 보시다시피 저희가 단순하게 요 모양만 외워주고 있으면 굳이 표를 기억하지 않더라도 사인 삼십 도 육십 도, 코사인 삼십 도 육십 도, 탄젠트 삼십 도 육십 도 값을 쉽게 알아낼 수 있다는 거. 어? 근데 왜 하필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냐고 물으시면, 자, 보겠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직각삼각형은 한 개의 각만 같아도 닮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삼각형을 활용해서 한번 사인 육십 도를 제가 한번 구하려고 해보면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육십 도인데 길이가 엄청 긴 이런 삼각형을 한번 생각해보는 겁니다. 여기가 예를 들어서 구십 도고 육십 도다. 그러면 이 친구도 정삼각형을 지금 절반 잘라준 형태거든요. 그러면 길이가 어떻게 될 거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를 한 백으로 잡아보겠습니다. 백. 그러면 절반 잘라준 거니까 오십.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여기는 오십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 빗변분의 높이비 제가 한번 구해보면 백분의 오십 루트 삼이죠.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가 육십 도인 순간 두 삼각형이 닮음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길이의 비율이 동일하게 됩니다. 따라서 굳이 이 친구를 가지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할 게 아니라 요 가장 작은, 가장 간단한 정수비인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을 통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찾아내는 게 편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사십오 도 같은 경우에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을 활용한다고 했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정사각형을 절반 잘라주게 되면 여기 각도가 사십오 도가 되겠죠. 여기 길이가 일이고 밑변 길이도 일이고 빗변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이가 된다. 자, 요 모양을 보면 자, 다 찾은 겁니다, 여러분. 자, 사인 사십오 도 얼마죠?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 사십오 도 또 루트 이분의 일. 탄젠트 사십오 도 그냥 일이 돼버리겠죠, 그죠? 자, 마지막으로 영 도와 구십 도가 조금 특이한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 도와 구십 도는 극한을 통해서 살펴본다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영 도는 어떻게 그리냐면요. 자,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각도를 뭐 x 이렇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빗변분의 높이, 요게 sin x죠. 빗변분의 밑변, 요게 코사인 x고요. 밑변분의 높이, 이걸 탄젠트 x라고 부를 겁니다. 그러면 사인 영 도는 요 점이 여기를 향해서 무한히 다가간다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sin x는 빗변분의 높이죠. 근데, 근데 요 점이 요 바닥을 향해서 무한히 다가가게 되면 뭐 빗변의 길이는 존재하나 높이가 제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사인 영 도의 값은 영이라고 볼 수 있다. 다음으로 코사인 영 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x가 영 도가 되면 요 점이 아래로 달라붙는다 했죠? 그러면 코사인 x는 빗변분의 밑변이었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자, 요 점이 아래로 달라붙게 되면 빗변의 길이랑 밑변의 길이가 동일해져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이 그냥 일이 된다는 거. 그래서 코사인 영 도는 일이 됩니다. 다음으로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죠. x를 영 도로 만들어줄 때 이 값이 내려가면 밑변은 그대로 있는데 높이가 빵이 돼버리니까 탄젠트 영 도의 값은 영이 된다는 거. 그래서 딱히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이 이미지를 좀 기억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외워지겠다는 거. 구십 도 한번 진행해 봅시다. 구십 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십 도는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려주고요. 제가 여기를 x라고 부르고 얘가 직각이고요. 자, 그러면 요 x가 구십 도가 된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요. 요 점이 점점 점점 점 여기로 가까워지면 x가 구십 도가 될 거라는 거 상상하실 수 있겠죠. 그럼 첫 번째로 사인 구십 도부터 해봅시다. 사인 구십 도. 사인 구십 도를 해보게 되면, 자, 빗변분의 높이인데 빗변이 점점 점점 점 달라붙어서 높이랑 같아져 버리게 되죠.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 값 일이 돼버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사인 구십 도. 코사인 구십 도 같은 경우에는 자, 요 값이 점점 점점 달라붙는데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구십 도인데 요 밑변이 사라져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값이 영이 된다는 거. 탄젠트 구십 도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높이는 그대로 있고 밑변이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고등학교 삼각함수 배울 때는 이걸 무한대로 정의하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삼각비 내용이었고요. 외우실 필요 없고 닮음을 통해서, 이미지를 통해서 기억을 해주자는 거. 자, 삼각함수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